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시편 사십칠 편 제목 왕의 대관식에서 일어난 일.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 왕의 대관식 일. 이 시는 왕의 대관식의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만민이 참석하는 대관식을 진행한 이스라엘과 유대의 왕은 없었고 그 왕들은 큰 왕으로 불리지도 않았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은 지존하신 여호와께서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라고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언제 대관식을 거행했을까요? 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여 라고 표현한 오 절을 근거로 해서 이 시가 법궤를 시온산으로 옮길 때 거행된 의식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보아서 시인은 언약궤가 성막 안에 좌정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통치자로 즉위하는 모습과 연관되어 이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성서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다시피 언약궤의 뚜껑은 시은자 곧 은혜를 베푸는 보좌로 불렸고 그곳에는 쉐키나라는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였습니다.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두는 예식에 다윗이 만든 합창대가 참여한 것으로 짐작할 수 있듯이 시편 사십칠 편도 두 합창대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일, 이 절, 삼, 사 절, 오, 육 절, 칠, 팔 절을 교대로 부르다가 구 절은 함께 노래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백성들은 손바닥을 치고 노래하며 즐거워하였습니다. 왕의 대관식 이. 시편 사십칠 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선포하지만 시편 사십오 편, 사십육 편으로 이어지는 내용은 바로 이 왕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대관식의 모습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사역을 모두 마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는 장면을 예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법궤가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이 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 올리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리우신 그대로 성도들의 찬양과 환호 속에서 재림하실 것을 확증해 줍니다. 시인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법궤의 안치를 보면서 그리스도의 승천과 재림에 나타날 하나님의 우주적인 왕권을 소리 높여 찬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관식 노래를 즐거이 부르며 우리의 현실 상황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 아들의 종말론적 우주적 왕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입으로만 찬양하지 말고 전 존재의 고백으로 영혼 깊숙한 곳에서 흘러나오는 내면의 울림으로 찬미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한 가운데 지혜의 말씀으로 찬송하면 좋겠습니다. 말씀 없는 찬양은 공허한 자기 고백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오늘 왕의 대관식 노래를 즐거이 부르게 하소서. 아멘.